이게 뭐냐면은 사전 투표를 어떻게 했는가? 이게 인천에서 나온 거예요. 인천에서. 한번 좀 띄워줘 보세요. 이거요. 한번 잘 들어보면 이놈들이 사전 투표를 어떻게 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다음 동영상은 인천 남동구 개표소에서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빠질랑 말랑 하거든요. 이게 요거를 빼가지고 그냥 밑에만 바꾸면 끝나는 거예요. 밑에만 바꾸면. 자, 지금도 지금 약간 빠져있죠? 빠져있죠?
투표를 종료하고 양쪽에 빗장을 하고 봉인을 합니다. 봉인지에는 투표관리관, 투표참관인 여러 명이 사인한 봉인지를 붙입니다.
시커먼 데다가 봉인을 하죠.
원래는 빈 봉인지를 먼저 붙이고 난 후 사인을 합니다. 그런데 봉인지가 검은 것도 이상합니다. 사인을 사진을 찍어 놓아 개표할 때 그새 함이 열렸나를 사진과 대조하려는데 검은색이면 사인 글씨가 잘 보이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하는지 얼마나 유치합니까? 도대체 이런 수작이 믿어지지 않죠? 그러나 실제 일어나는 일입니다. 선관위의 꼼수입니다. 그리고 며칠 후 당일 투표날까지 안전한 장소에 보관합니다. 부정선거범이 뚜껑을 열고 가짜 투표지를 넣으려면 봉인지가 훼손이 되어야 하나 다음에 나오는 동영상을 보면 봉인지가 훼손 안 되고 귀신같이 가짜표를 넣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봉인지를 훼손 안 하고 양쪽 옆에서 빗장을 빼고 뚜껑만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양쪽을 빼고요. 뚜껑을 열면 바로 열려버려요.
그리고 가짜표를 마음대로 넣을 수 있습니다.